반갑다 이 한량들아. 반갑고. 편안 우리 학교 일상.
오늘도 편안한 우리 학교. 과연 다음엔 어떤 일이 생길지.
<laughs> 분명 엄청난 일이 있을 거야. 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
저는 현수 여자친구예요.
어? 엄마 미쳤다.
내가 이걸로 안 때릴라 했는데 야 일로 와봐.
뭐야 저거. <laughs> 당신도 나락에 갈 수 있다. 다음 6 인물 중 가장 싫은 인물을 뽑으시오. 가장 싫은 인물을 뽑으시오. 아, 지금 다 싫어서 지금 고민 중인 건가요?
아니요. 이게 무슨 나랑 제대로 못했을 이번 산에.
<laughs>
야, 너 머리 왜 이렇게 푸석해졌냐?
난 머리를 안 말리고 온 야, 머리가 아니 머리 야 만지니까 좀 너무 많이 이상해.
얘 규칙 위반, 규칙 위반.
만지기가 뭔가 살짝
너 가발이지 이거.
야, 이거 미역줄지지.
야, 너 이거 헤어스프레이 뿌렸지 여기 있는 거.
야, 라면이다, 라면.
야, 이거 미역줄지지 씨발아.
야, 이거 끓는 물에 끓여야 되는 거지.
야, 짜장면, 짜장면, 짜장면.
와, 짜장면, 짜장면.
야, 뜨거운 물 가져와봐.
<laughs>
아니, 너 뭐 했냐니까?
아, 진짜 규칙 위반 아니야.
뭐 했냐고 씨발 질문에 대답 좀 해.
<laughs> 여기 꼽스.
난 씨발 자연단.
<laughs>
아, 이 와중에 운동하네.
그저 헬스. 감사합니다.
와, 시골.
와, 뭐지 이게 무슨.
시골에 얻고 싶나? 그럼 나 가위바위보를 하게.
당연하지. 안 내면 진다.
날 만약에 비기거나 나를 이긴다면 하나 주겠네.
가위가위. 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오케이. 나이스. 안녕. <laughs> 발로란트 그런 거. 안녕. 아, 왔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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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대.
야, 빨리.
아, 왔대. 아.
아, 개띵 맞네.
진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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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개재미 애들 이거 그냥.
그야 잼민이.
완마. 야, 애들 기다리자, 애들 기다리자.
애들 기다려. 야, 애들 모여. 여기 모이자.
갈 사람 가시고. 갈 사람 가시고. 바이바이, 이따 봐.
야, 민규 가자.
왔구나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야, 화장실 갔다 온다. 화장실.
<laughs>
동행동행하면 어디 가냐?
와, 와, 씨. 개씹삼 연예인. 개씹삼 연예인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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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코멘트 한 번 주셔야지.
한 번 더?
한 번 더.
저 코발트 있어. 나 에픽 스킨이야.
3개 들어가 있다는데?
나 에픽 스킨이야.
핵 사는 건가 본데 이거? 뽑기네. 이것도 가차네.
어디서 해? 개바야. 이게 우동이야?
하나만 잘라.
이거 왜 우동이냐고. 설명해봐. 설명해봐. 네가 보기엔 이게 우동이야? 왜 쓰는데 이거? 아, 근데 아, 뭐.
이거 해지 그거 좋은 거, 개 좋은 거.
따따다따다따.
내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? 절대 안 돼. 절대 안 돼. 기계가 문제가 아니라니까. 너가 문제야, 너가. 내가. <laughs>
아니야, 엎어해. 엎어 질러 임마야.
개못하는데?
어떻게 다녀?
저거?
현우 있었고 유키 있었고 다 있었어.
이거야. 이게 요즘 뜨고 있는 갓게임. 와.
뜨겁진 않은데?
아이씨. 이터널 리턴 퓨전. 이게 요즘 갓게임이라던데.
걱정 아닌데?
와!